늘 긍정과 희망으로 기적을 일으킬 사나이, 네, 빡시다TV 간다입니다. 네, 오늘 저는 어, 매번 제가 일당, 네, 일당 일 같은 걸 하러 다녔었는데, 오늘은 제가 어, 어, 제대로 된 어, 일을 하러 면접을 보러 가는 길이에요. 어, 또 어떤 기회가 주어져서 제가 하루하루 이렇게 어, 용역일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돕고 있는데, 좋은 어, 시간이 주어서 지금 면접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 면접이란 걸 정말 오랜만에 보고 또 어, 아, 효진 누나 hi. 네, 누나는 네, 면접 잘 보고 올게요, 누나. 네, 이제, 이제 또 설레임이 가득합니다. 어, 이 직장이라는 게 또 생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어, 그런 좋은 느낌이 들어서 어, 제가 늘 이렇게 일당 알바 이런 걸로 이제 먹고 살고 있다 보니까 어, 정말 저희 어, 많이 도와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에요. 저희 아마누뿐만 아니라 기부하기로도 유명하신 분인데 차후 그분에 대해서는 또 설명드리기로 하고, 제가 이렇게 하루하루 일당 알바를 하고 있는 걸 알고 나서부터 이렇게 좋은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일단 면접에는 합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면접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예, 좋네요. 그 간만에 이 좀 뭐라 해야 될까 설레이고 어, 면접이라는 걸 또 봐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어, 기분이 좀 어, 그렇습니다. 이상합니다. 어, 기대도 되고 어, 또 면접을 잘 볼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쿠팡미? 스페이스 골드님께서 쿠팡미라고 하시는데 쿠팡미는 뭐죠? 뭘 쿠팡미라고 하는 거지? 제가 그런 용어들을 잘 몰라가지고요. 야, 최근 좀 피곤해서인지 코 이게 잘 안 낫네요. 쿠팡미는 무슨 뜻이지?
그리고 전 요즘 이거 지리에어 혹시 아시나요? 예. 지리에어라고 지리산에 좋은 산소, 어, 산소를 이 안에 담아놨는데, 음, 요즘 이걸 차에서라든지 집에서라든지 어, 사용하고 있어요. 이 사용법이라든지, 아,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 아, 네. 아, 그런 것도 제가 쿠팡이츠도 가입을 했었는데 시간대가 좀 저랑 많이 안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쿠팡에서도 연락이 오는데, 음, 제가 연락이 시간이 잘 안 맞아서 그건 잘 못 해봤어요. 어, 쿠팡이츠. 네. 이건 지리에어라고 이런 산소 캔입니다. 지리산에 고, 좋은 공기만 어, 담았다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시 한번 어, 한두 시간에 십만 원 수익. 이야, 좋은데 그 차량은 있어야 돼. 개인 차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건? 쿠팡이츠 배달하려면 개인 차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처음에는 어, 이게 무슨 공기를 사 먹고 뭐, 어, 이렇게 하냐 했는데, 이게 해보시면 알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누나, 세상에 공기를 어떻게 파노 했는데, 지금 사실 저도 코로나나 이 미세먼지 꽃가루 이런 것들이 많이 날려가지고 차에서라든지 집에서 이걸 했는데, 한 지금 사용해 본 지 한 사, 오 일 됐는데, 좀 뭐라 해야 되지, 집중력도 좀 이렇게 딱 잡히고 어, 좋은 것 같아요. 개인 차량 끌고 다니고 대구 같은 데는 수요도 많다고요. 어, 이게 우리가 공기를, 산소를 사 먹는 시대가 왔네요. 어, 근데 진짜 사용해보고 나니까 머리 아픈 것도 조금 덜하고 집중력도 향상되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지리산의 맑은 공기를 여기에 다 담아 놨습니다. 예, 지금 현재 뭐 엔씨 다이노스 선수들도 어, 지금 이걸 사용하고 있다더라고요. 예, 집중력 향상에 도움도 되고, 어, 어린 친구들, 학생들, 어, 그리고 특히나 우리 병원에 계신 분들, 병원에 누워 계시면 병원 공기, 병원 공기보다 또 좀 좋은 손, 산소를 마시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는데, 네, 그때 좀 좋을 것 같아요. 대리운전하면서 짜증난 사람들만 만, 만나지 않고 카드 리드기에 어, 필요 없고 그냥 받아서 갖다 주면 통장에 돈이 꼽히네요. 아, 그런가요? 쿠팡이츠 그것도 제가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근데 지금 면접 보러 가는 곳에서 좀 잘 되면 이제 거기에서 계속 일해야죠. 네, 일해야 되고, 그게 프랜차이즈 음식점이에요. 프랜차이즈. 어, 좀 저랑 맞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면접을 먼저 봐야 되기 때문에, 네, 좀 밝은색 옷으로 이쁘게 입고 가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도 조금 다른 데 일 좀 도와주고, 네, 가는 길이라서 이쁘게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 아, 이게 또 알바 부업으로, 부업이란다. 어, 투잡으로 가능한 그런 일이 될 수 있겠네요. 쿠팡이츠는. 근데 쿠팡이츠 저도 알아봤었는데, 효진 누나는 뭐 산에 늘 영월에 좋은 산소 마시고 있으니까 이런 건 필요 없겠다. 어, 우리 좀 시내권에 사시고 이런 분들은, 어, 어쨌든 아, 너무 좋네요. 날씨도 좋은데다가 기분까지 좋으니까, 어, 최고네요, 최고. 예. 아, 주말이나 야간 운동하고 싶을 때, 아, 괜찮겠네요. 네. 근데 본인 제 소유로 된 차가 없이는 안 되는 건가요? 다른 차를 빌려서 타고 다니는 건 안 되는 건가요?
를 따라가십시오. 카이스트는 빠르고 편리합니다.
무조건 본인 소유 차량이 있어야 되는 건가?
걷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차량이 없으면 콜할 수 있는 배달이 적어지는 것뿐 전혀 상관없어요. 아, 그런가요? 어, 한번 해봐야겠네요. 진짜 운동 삼아서 한다 생각하고, 제가 전단지 같은 거 돌리는 알바도 지금 하고 있는데 시간 될 때는, 예. 어, 왜 쿠팡인지 이걸 생각을 못했지. 저는 그 쿠팡 파트너 뭐 그 기사분들 하는, 예, 트럭 몰고 다니는 그것만 생각했었네요. 어, 아, 제 소유 차량이 아니라도 괜찮다고요. 한번 또 도전해 봐야겠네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투잡으로. 어, 이거 안 그래도 저는 다음 주 화요일, 어, 병원 엠알아이 검사 예약이 잡혀져 있는데, 어, 아, 전단지보다, 안 그래도 전단지 알바도 많이 없더라고요, 요즘은. 예, 그것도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 찾고는 있었는데, 아, 좋은 소식, 아, 좋은 정보 정말 감사합니다. 예. 후에 이게, 아, 이게 안 나와서 지금 엄청 바보 같네요. 어, 생각보다 빨리 안 났네요. 예전에는 뭔가 이게 있으면 잘 나왔는데,
약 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아, 소문내지 말고 저 먼저 줍줍 하시라고.
알겠습니다. 소문 안 내겠습니다. 벌써 소문 다 난 건 아니죠? 어, 다른 분들 다 알고 계신데 저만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비 오고 야간이나 피크 시간대는 배달료가 훨씬 세요. 어, 그렇군요. 피크 시간. 피크 시간대면 몇 시를 말씀하시는 거지? 피크 시간대면 몇 시를 얘기하는 거지? 뭐 저녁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가? 아, 알고는 있지만 다들 안 한다고요. 그 정보가 있어도 잘 모르면 못할 수도 있는 거고, 시간대가 저도 만약에 새벽 뭐 한두 시 이렇다면 참 애매할 것 같아요. 한두 시쯤에는 자고 있어야 될 시간인데 그 시간에 만약에 일을 해야 된다라면 패턴이 또 완전 바뀌는 거잖아요. 네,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좋은 시간대 있고 이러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도. 어, 아, 쿠팡에서 알아서 정해지는 거군요, 그거.
동북아 시대의 해양수도 부산광역시입니다.
아, 그렇지 않아도 안 그래도 안 아파요 티비 선생님이 연락 오셨더라고요.
네.
좀 이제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네, 잠깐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영수증은 괜찮아요?
예.
정해진 룰은 없어요. 삼다님이 하고 싶을 때는 애 켜고 하기 싫으면 애 안 켜면 돼요. 아, 좋네요. 일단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해보고 싶기도 하고, 네. 일단 여러 가지 일들을, 어, 경험해보고 싶기도 하고, 한번 해봐야겠네요. 어, 좋은 정보 정말 감사드립니다. 스페이스 월드님. 팔자주름이 또 생기는 것 같네요. 아, 대리운전은 제가 안 해봐가지고, 그, 아, 대리운전도 애 켜고, 애 끄고 이래서 받고 하는 거군요. 전혀 몰랐네요. 제가 이제 급하다고 계속 일당 일을 좀 뭐 철거라든지 이런 것도 해보고 하는데, 아, 정말 철거 같은 경우 힘들었어요. 힘들어가지고. 야, 이걸 매일 하시는 분들. 아, 그러면 제가 하루하고 먼지를 너무 많이 먹어서인지, 어, 목도 아프고 그렇더라고요. 음, 제가 그래서 꾸준하게 일할 수 있는 거, 에, 그런 걸 찾아봤는데, 사실 철거 이런 거 단가는 조금 좋은데, 그만큼 몸에는 좀 안 좋은, 일이 힘들다 이런 거보다는 몸에 먼지라든지 그 폐기물, 어, 석면가루 뭐 이런 것들이 제가 몸에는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서 포기라기보다 이제 제 관리를 제가 좀 더 해야 되는데, 어, 관리하기에는 좀 힘든 직업일 것 같아서, 예.
일단 면접을 오늘 면접 뭐 잘 보고, 어, 잘 될 겁니다. 잘 보고 합격해서, 예, 제가 그 직장에 얼마나 제가 좀 기대가 되는 직장이에요. 예, 서비스 직종인데, 어, 네, 하늘이망님 감사합니다. 네, 면접 잘 보겠습니다. 그 직장도 제가 조금, 어, 프랜차이즈, 어, 서비스 직종인데, 어, 잘 보고 합격해서, 어, 제가 좋은 모습으로 또 이렇게 인사드리고 하겠습니다. 음, 일단 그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음, 어, 제가, 저는 다른 그건 없어요. 그냥 제 조건은, 제가 먼저 조건을 말씀드리기는 그런데, 제가 암환자보다, 암환자이다 보니까 한 번씩 병원 가는 거, 병원 날짜 빼는 거, 뭐 이런 것들만, 어, 맞춰진다면, 예, 저는 일해야죠. 예, 아주 아주, 예, 해야죠. 일해야죠.
약 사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알바하시는 모습 보며 늘 응원했는데 화이팅 하시고 면접 잘 봐서 원하는 대로 잘 되시길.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봐서 뭐 출근, 어, 제대로 된 직장에 출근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아맘님. 이제 그 장소에 다 와가네요. 어, 저는 지금 김해, 김해에 살고 있는데, 어, 일단 면접 보는 장소는, 어, 부산 해운대구입니다. 해운대구이고, 어, 제가 일을 하게 되면 면접 장소는 해운대지만, 어, 김해에서 더 가까운 곳으로, 어, 출퇴근을 하게 될 거예요. 면접 합격하면, 어, 더 가까운 곳으로, 음, 출퇴근을 하게 될 겁니다. 음. 허, 이제 마음 좀 가다듬고, 예.
어떤 또 질문들을 할지 모르겠지만, 어, 한번 면접 잘 보고 제가 또 아, 좋은 모습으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 어, 다들 힘들고 뭐 이런 상황들이긴 하지만, 어, 잘, 이, 지금처럼 잘 이겨내 왔던 것처럼, 어, 다들 잘 이겨내시고, 잘, 음, 지금의 난관들을 하나하나 잘 이겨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제 저는, 어, 면접 보는 지역에 거의 다 와서, 음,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어, 이렇게 또 면접 보고, 어, 제가 뭐 커뮤니티를 통해서든 한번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아, 행복하시고 늘 긍정과 희망 잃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마음가짐에서 모든 것들이, 어, 변한다고, 저도 힘들 때는 아우 차라리 뭐 나쁜 생각도 많이 가질 때도 있었지만 다 필요 없는 생각들이었더라고요. 어, 늘 좋은 생각 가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생각 가지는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먹는 마음, 먹는 생각, 어, 그 시간에 좋은 마음을 먹고, 어, 좋은 생각 하시기를, 어, 저도 늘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긍정과 희망으로 기적을 일으킬 사나이 빡시다TV 간다. 네, 오늘 또 잘하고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스페이스 골드님 감사합니다.